이 엄나무 순이 작년에 냉동해 둔 것을 오늘 풀어가지고 헤친 것입니다. 일 년이 지나도 금방 딴 것처럼 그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초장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와, 진짜 맛있다. 쌉쌀한
좋아하는 우리 아줌의 두릅 밭입니다. 더 두릅에 관한 어, 노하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줌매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엄나무 순답니다.
아줌매 이거 아니 가시 있는 거 따기 힘든데 굳이 가시 있는 걸 이렇게 재배하는 이유가 뭐예요?
맛이 더 있단데.
아, 일반 민두릅보다는 맛이 확실히 틀리다고 그러더라고.
글쎄, 그래가,
여기 완전 청정지예요, 청정지역. 어? 그 아줌매가 이게 특별히 다른 사람하고 혹시 조금 뭐 차이점, 뭐 차별점 같은 게 뭐 있나요?
글쎄, 다른 사람 뭐 하는지 몰라도 우리는 뭐 그냥
농약,
농약 같은 거는 안 주고, 안 치고, 농약을 왜 쳐 그런데, 이제 거름, 소거름 같은 거는 주고,
농약은 안 친다고. 그리고 이거 전정하는 게 보니까 어? 아줌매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특별한 방법은 없고, 일 년에 한 번씩 하니까 너무 양이 줄어서 이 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이것도 이 년에 재작년,
그 일 년마다 매년 나면 가지가 너무 가늘어 가지고 순이 너무 작게 나오지.
네, 맞아, 맞아, 맞아.
아줌매가 이거 설명 한번 해봐봐. 어? 지금 순을 따고 난 다음에 언제쯤 어, 순 따고 어디쯤 잘라?
한 요 정도로 다 자르고, 이제 순 따고, 일월 말일경에 요 정도, 요소, 여기서 그렇죠, 요소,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요소, 이렇게.
아, 그럼 그 옆에서 옆에서 그럼 순이 나오던 게 그게 하나, 세 개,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응, 여기서 이렇게.
그게 엄청나게 내년에는, 내년에는 아홉 배가 되네. 그지?
<laughs> 그럴 수도, 아홉 배, 그럴 수도 있겠지. 지금도 작년에 앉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꽤 됐는데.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아줌의 노하우는 이 년마다 한 번씩 전정을 해준다.
그렇지.
매년 하면은 망한다 이거다, 그지?
어,
유튜브에서는 매년 하나 가는데.
어, 막 매년 해보니까 양이 너무 작고, 이거를
어. 어. 야, 여기 막 들으면 밑에 쑥 봐라. 아줌마 이거 엄나무순 가격은 어떻게 돼? 엄나무순 얼마씩, 얼마씩 팔 거야?
작년에 이만 원 했지, 올해도 뭐, 이만 원씩 받아야 되겠지.
진짜 이거 내가 작년에 파머스 마켓 갖다 줬는데 아줌의 엄나무순이 최고더라, 최고 진짜. 어?
뭐 그럴라고. 그래 가면 이것도 금방 피부더라고. 요 놈의, 어, 그러니까 새벽에 와야 돼.
시기를 잘 맞춰야 된다, 그지?
이것도 낮에 열이 받아가지고, 어, 물러가고,
그리고 낮에 따면은 이게 또, 어, 안 좋지. 시무나무로 만들었다고?
어, 심나무 가지고 끊어가지고,
키로당 이만 원씩 하면은 음. 택배비는 어떻게 돼?
아, 한 삼 킬로그램 보통 택배비, 삼 킬로그램 이하는 택배비를 그쪽에서 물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쪽에서 물면 택, 택배비가 얼마 정도 돼?
뭐 한 오천 원,
오천 원이고. 그리고 이제 그
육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기본이 육천 원이더라고.
기본이, 그러니까 기본이 삼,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그러니까 택배비 오천 원이고 삼 킬로그램 넘어가면은 이제 이게 판매자, 그러니까 아줌마가 부담한다 이거다, 그지?
최하가 육천 원. 넘어가면은 이제 여기서 응.
그, 어,
그래야지 안 그러면 박스 뭐 또 사야 되고.
그 박스하고 박스에다가 포장, 그러니까 지금은 얼음 안 넣어도 되잖아.
넣어야 돼.
넣어야 되나?
넣어야 돼.
어, 얼음 넣고 스티로폴 박스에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안동 신시장인 승미식품에 가, 갔다 왔는데 승미식품에서도 또, 어, 그래, 어, 그래 하여튼 오백 그램씩 묶어서 갖고 오라 그러더라고.
응. 그렇지. 이 집에 좋아해. 내가 가면은 안 가오나 그래. 응. 오백 그램 해놔.
그 아침에 혹시 이거 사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응.
아직 전화를 하면 되나?
그렇지 뭐.
아직 전화번호가 몇 번이지?
정말. 구이삼육에 사사삼구.
공일공 구이삼육에 사사삼구.
구이삼육 사사삼구.
음. 이거 유튜브 보고 사람들이 봄나물, 정말 좋은 무공해 청정 봄나물, 우리 아줌마의 특급 나물입니다. 이 나물을 구입을 원하시면은 다시 한번 공일공 몇 번?
구이삼육 사사삼구.
구이삼육 사사삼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설명란에 전화번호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도 맛난 엄나무순, 그러니까 개두릅이라고 이 말, 얘기도 하는데 어, 통상적으로 엄나무나 엄나무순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엄나무순 맛있게 드시고, 이거 해먹는 방법은 뭐 어떻게 먹지?
냉동시켜 놨다가 겨울에도 먹을 수가 있고, 장아찌도 담고, 응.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어?
초장도 찍어 먹고, 응.
살, 살짝 데쳐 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고, 또
응. 또 장, 들기름하고 넣어가 그냥 무쳐도 먹고, 어, 무쳐도 먹고, 응?
아 살짝 데쳤어. 센 거는 안 먹지? 센 거는.
생걸로, 생걸로도 이거 어떤 사람들 또 제주에 구웠는데 벌이 싸가지고 먹더라고 또.
어. 그리고 이거를 나중에 오랫동안 먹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지?
냉동시켜, 살짝 데쳐가 냉동시켜가지고,
근데 냉동시키는, 그냥 무조건 살짝 데쳐서 냉동시키는 게 아니라 아줌마가 특별한 노하우가 있잖아.
아, 뭐 노하우는 없고, 그냥 물을 살짝 조금 넣고, 비닐팩에다가, 지퍼팩에다 물 조금 넣고, 그래, 찹찹하게 해.
어. 비닐 위에다가, 그러니까 비닐팩에다가 조금 넣어 가지고 이렇게 편편하게 눌러 가지고 냉동을 시켜 놔 버리면은 겨울에도 먹는다 이거다.
응, 응. 그렇지.
냉동된 거 있어 집에?
집에, 집에 있을 거, 응.
작년 한 거, 어? 작년에 한 거 내인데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줘. 아니면 이따가 나, 날 주든지.
있는지 언제 뭐, 뭐, 모르고 하여튼 간에 또 가보, 찾아가 보자.
음.
일 년 내도록 싱싱한 엄나무순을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아침에 우리 청정 지역에 아줌매가 농사 지으신 엄나무순입니다. 데칠 때 팔팔 끓는 물에 팔,
그렇지. 물을 좀 많이 넣고, 작게 넣지 말고 물을 조금 많이 넣고, 어, 소금을 넣고.
물을 많이 넣고 팔팔 끓는 물에 몇 분 정도 집어넣어?
아, 뭐 그거는 뭐 알아서 외로 손에 만져보고.
아, 그러니까 아니 서울 사람들은 그런 걸 정확하게 해야 돼. 이, 삼 분 동안 뜨, 끓는 물에다 이, 삼 분 동안 넣었다가 빼는 거야.
어,
어?
그렇지. 한번 삶아가지고.
빼가지고 물을 빼는 거야.
어, 그렇지. 찬물에다, 어, 찬물에다
강주리 같은 데다가 물을 넣고 찬물에다가 아, 헹궈.
헹궈가지고 깨끗하게 먹을 정도로 헹궈가지고, 그래,
어, 깨끗하게 찬물에 헹궈서
어, 먹을 정도로 헹궈가지고 씻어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비닐팩에다가 물은 물량은 어느 정도 집어넣어?
그냥 뭐 물량은 뭐 별로 이거 한돈 먹을 정도에 뭐 어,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예, 요 양의 두 배 되게 해가 비닐봉지에다가 집어넣고 물을 소주, 소주컵 한 병, 한 컵 정도 지퍼백에다 집어넣어.
응.
어.
그 다 삶을 때는 파란데, 파란데 삶아가 냉동시켜 놓으면 맨 뭐 파랗게는 파라도 약간 까무러하게 보이지.
아줌마, 어, 삶을 때는 파란데. 아니 그래도 보니까 지난번에 그 뭐 회관에서 먹을 때도 보니까 아주 파릇파릇하던데.
어, 속에서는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그래 필요한 사람들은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냉동시켜가지고도 달라고 하면 주고
아, 아, 그렇게, 아, 맞아.
주고.
그러니까 아줌매가 아예 그렇게 딱 냉동시켜 가지고도 보낸다, 그지?
어, 어,
그렇게 보내면은, 그러면은 가격을 그건 어떻게 하냐? 어?
먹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그건 가격을 어떻게 하냐? 예를 들어 갖고 그러면은 일 킬로그램을 그렇게 얼음에 얼려 가지고 삶아서 얼음에 얼린다 그러면 그건 얼마 받으면 돼? 삼만 원 받으면 되나? 아, 삼만 원. 오케이, 알았어. 아니면 그러니까 녹이는 방법이 자연 상태로 녹이거나 냉장실에다 하루 정도 넣어놨다가 꺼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소쿠리 같은 데다가 물을 비우는데 꽉 짜면 안 되고 꽉 짜면은 질겨지니까 그냥 소쿠리에다 물을 살짝 비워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일 년 내도록 싱싱하게 먹을 수 있구나.
이 엄나무 순이 냉동해서 작년에 냉동해 둔 것을 오늘 풀어가지고 헤친 것입니다. 일 년이 지나도 금방 딴 것처럼 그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